네, 반갑습니다. 건빵입니다. 오늘은 제가 병맛게임을 해볼 건데요. 하늘을 나는 고릴라인데 저도 처음 해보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아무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이 나는 고릴라인데 규칙이 있네요. 고릴라를 움직이려면 화면을 swipe 하세요. Swipe 아닌가? Swipe인가? 띄어쓰기 잘못한 것 같은데. 고릴라가 장애물에 부딪히면 죽는다고? 화면에 놓아 고릴라. 오케이. 갑시다. 뭐야 이거? 에러야? 응? 시작이야? 되는 거야. 움직이긴 움직이는데. 응? 뭐야? 다시 들어왔는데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오류인 듯한데 불안한데. 평점에는 다 좋게 나와있어요. 이렇게 하고 시작하는 거죠. 된다, 된다, 된다. 되네. 어? 뭐야? 아, 뭔지 알겠어, 뭔지 알겠어. 이렇게 하고 있어요. 가운데 있으면 무조건 죽나? 너무 쉽죠? 한 10단계까지 바로 건너뛰기 할게요. 아! 저 지금 이거 끄는데 끝없는 모드라고 있거든요? 뭐 그거 나왔대요. 이건가? 아니, 복권? <laughs> 복권 뭐야, 복권. 황금계란도 있네? 돌리래. 막 돌려, 막 돌려, 막 돌려. <laughs> 뭔데 이거? 오케이. 너는 쥐가 있어? 맞아? 운이라는 거겠지. 근데 천장 아니. 왜 계속 그것만 나오지? 또 파랑색이 1단 제일 싸구려잖아요. 확률 상승? 근데 이렇게 무한으로 계속 하는 건가? 아, 나 돈이 사라지고 있구나. 어씨. 이 코인밖에 없어. 아무튼 시작하자. 필요 없어요. 아, 계속 나와.
이렇게 옆으로 피하죠. 피하고, 피하고. 어느 정도 좀 고였어요, 저도. 많이는 안 간대. 좀 쉬워, 너무. 아, 뭐야, 얘 움직이네. 가자. 이제 바나나가 다 차면은, 바나나를 먹어서 바나나가 다 차면은, 막, 바나나 그런 게, 버프 같은 게 생기거든요. 그럼 뭐, 오, 벌써 2875원이, 100%다. 오케이, 바나나. 이거 저도 한번 해봤었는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너무 짧아. 30, 40% 정도 사네. 거의 반인데. 아, 저 코인이, 아니, 말하다가 죽었네. 저 코인이 바나나인가 봐요. 처음 알았어. 소리가 나. 어떻게 하늘을 날 수 있지? 그래서 병맛 게임인데, 좀, 오케이. 엄청, 그거, 아니다. <laughs> 까먹었네. 가운데 있으면은, 아! 또 말르다. 10단계까진 가자. 제발요. 이쯤 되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여기서 부딪혔네. 나 바본가 봐. 오케이. 아, 진짜. 저기. 와, 엄청 많이 썼는데? 이게 뭐, 고릴라? 전설 히트코인. 뭐야, 이건? 이상한 고릴라? 오케이. 7레벨이라는데, 뭐가? 동영상 광고 신청해야겠어요. 출연 다 됐어요. 확률 더 올라갔는데, 볼까요? 오, 더 황금 날개 나왔어. 꽤 좋게 나오네. 막 날라다니고 있어요. 저 끝까지 계속 보고 올게요. 당신은 황금 날개를 가지고 있어요. 확률 상승? 나오네. 초록색의 확률 업이네. 0.3?
너는 운이 있어. 성기성기. 오늘 운이 있어. 쥐가 운이 아니고 코인인가 봐요. 몰랐어. 아, 바나나, 바나나. 이 정도면 바나나. 됐어. 그거 무슨 일이 있어서 갔다 왔고 다 20까지 갈게요. 뚜잉? 이거 그냥 갖다 쓴 거 아니냐? 소리? 코인 소리? 뚜잉? 뚜잉? 많이 들어봤는데 이 소리. 오, 오. 아슬아슬. 아. 고릴라가 진짜 하늘 날면 어떻게 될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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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겠어. 아, 잠깐만. 아, 도박까지는 아니고. 그냥 우리요? 그냥 배속으로 하면 안 되나? 너무 힘들다. 오. 아, 됐어. 이제 다시 마지막으로 갈게요. 이거 말고 무한맵 가보자. 죽을 때까지 가는 거. 무한맵. 오케이, 무한맵 가자. 무한맵인데 왜 이렇게 빨라? 아, 잠깐만. 아, 아니, 몰랐어요. 다시. 솔직히 근데 좀. 두두두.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나? <laughs> 아, 소리 너무 비참하다. 네, 지금까지 하늘 나는 고릴라 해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재미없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